육남매의 수학여행 삼 부작 최종회. 강원도 여기 오길 잘했지? 여행이 좋은 것은?
여행은 왜 좋아요? 앞에 가시는 분. 여행은 왜 좋아요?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아, 삶의 활력소가 됩니까? 링. 네, 영어 단어로 <laughs> 스펠링. 여행은 왜 좋아요? 아, 즐겁나요? 이전에 뉴스를 보면 강원도 쪽에 눈이 많이 와서 도로가 막히고 뭐 사고가 나고 이제 이런 것을 봤었는데, 사람들이 이 추운데 웬 저 눈이 오는데 강원도를 가지 이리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눈 오는 날 강원도를 와보니까 아, 정말 오고 싶은 곳이네요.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이에요.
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아침에 한번 박정희 장군 공원을 한번 둘러보고 있어요. 좀 어제 눈이 많이 내려가지고 길이 얼었는데 이때 아니면 또 볼 수 없을 것도 같고. 이, 이 박정희 장군 뭐라고요?
전역공원, 어, 제대한 공원,
전역공원? 아,
부대요 있네.
아, 여기 부대가 있어요.
강원도 현지인이 추천하는 볼만한 곳.
한탄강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여기 한탄강에 뭐, 뭐 볼 게 있어요? 저 지금 유튜브를 하는데 하동 덕이네 네잎클로버거든요.
예. 예.
예, 요 이제 가족끼리 왔는데 오늘 가면 뭘 봐야 돼요?
뭐가, 뭐가 있냐고요?
네, 주상절리.
여기 저 주상절리. 예.
주상절리라 하면 뭘 주상절리라고 해요?
화강암.
화강암, 현무암.
예. 이 바위, 예, 현무암으로 이게 바위, 이 계곡, 협곡이잖아요, 협곡.
네, 아, 네,
예. 협곡으로 이루어졌잖아요. 협곡에 길을 만들었잖아요. 예, 그거 잔도길이라 돼, 잔도.
네, 잔도, 아, 잔도, 아, 네, 네,
예, 잔도. 예. 그거 하고, 여기서 끝나면, 저, 물윗길.
무리길,
물 윗길, 물에, 물에다가 부교를 놔서 길을 만들었어요.
네, 아,
그 다음에 뭐, 저기 노동당사에서 모노레일.
모노레일.
예.
아,
한탄강 주상절리 잔도.
음, 데크가 눈이 와가지고 미끄럽습니다.
장갑을 안 꼈더니 손이 이렇게 아, 얼얼합니다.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 잔도를 어, 한탄강이 예전에는 한여울이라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궁예가 어, 요 한탄강의 현무암을 보고 이제 나라가 망할 징조라고 한탄을 해서 한탄강이라는 그런 또 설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구름다리가, 짧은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다섯, 아, 현무암교, 민출랑 전망쉼터. 제가 고소 공포증이 있는데요. 앞만 보고 걸어가도록 하겠어요.
고릴라바위, 쌍자라바위.
고릴라요?
예, 고릴라 대가리
어디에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대부분 직사각으로 저 바위 두 개 톡 튀어나온 거 있죠?
네.
저게 쌍자라, 쌍자라예요, 쌍자라.
쌍자라.
쌍자라인데 여기서 보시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가시면 저쪽 교량, 조그만 교량이, 예?
응. 네.
쌍자라 교예요. 그래서 저쪽에서 좀 보시는데 거길 더 지나, 지나면은 어, 저쪽에 계단 훤히 보이는 거 있죠?
아. 네.
계단.
네.
거기서 한번 가시다 보셔봐. 그러면 자라 두 마리가 이렇게 풀고 있어.
아, 쌍자라 모양이에요.
예, 쌍자라.
어. 아까 고릴라 바위라고 하는 데서
여기서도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아마도 저건가 봐요. 이런 모양이랍니다. 겨울 여행하는 쇠기러기.
새들을, 진짜 철새들을 저기 저기? 아,
앞으로 계속 나아가 볼까요?
이야기하고 잔도 여기 여기, 여기 진짜 벽이 잔도라 이게 이제.
아, 이 길이 진짜 잔도예요.
예, 이게
잔도란 험한 벼랑 같은 곳에 낸 길이라고 해요.
아, 이, 이 구름다리가 돼 있어가지고 좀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무섭겠어요. 물이 내려오는 모습이 우리나라 지도 같네요. 눈을 한번 흠뻑 하나 했겠습니다.
철원 구경. 제일경 고석정, 제이경 삼부연 폭포, 제삼경 직탕폭포, 제사경 매월대 폭포, 제오경 순담, 제육경 소이산 재송평, 제칠경 용양릉, 제팔경 송대소 주상절리, 제구경 학저수지 여명. 유튜버 리위를 만나다.
구름다리가 유튜브 하세요.
아, 네.
무슨 유튜브예요?
아, 채널 이름이요?
네.
아, 그냥 요즘 최근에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규모가 작아서 아직.
아, 저도 삼월에 했는데 구독자 삼백삼십 명.
아,
네, 덕이네 네잎클로버.
저 리위라는 채널, 예, 좀 한번 <laughs> 방문하러 가겠습니다.
리위? 아, 네. <laughs>
한탄강 또 오고 싶어요.
아, 바람이 얼어야 부표에 걸 수 있어요.
철원군부대를 지나서 철원 노동당사.
철원 이 노동당사라고 하는데요.
철원 노동당사는 광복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에 철원 지역의 주민들의 강제 노력 동원과 모금을 통해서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전쟁 이전에 북한이 점유하고 있었고 지상 삼 층의 건축물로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거의 대부분 파괴되고 외부 벽체와 계단실만 남아있대요. 철원역에서 모노레일 타고 소이산으로.
철원 소이산 모노레일 탑승 안 돼야 되지.
아,
아,
덕이도 마치고 누야도 마치고
호프, 희망, 피스, 평화, F A I T H, face. 저게 뭐지?
페이스.
네, 미더
얼굴.
얼굴?
페이스 얼굴 아이가?
F A C E가 얼굴인데.
아, 그렇나.
F A I T H 물음표입니다.
평화를 우리 아이들에게.
오, 애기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는데 애기 영상 나와도 돼요? 네, 안녕. 아이고, 반가워. 어, 너무 춥다, 그지? 안전하게 가. 안녕하세요.
겨울왕국 끝판왕 철원평야를 품다.
오, 저 뭐야. 평야가 완전히 하얗게. 오, 오, 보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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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독. 소이산 정상 해발 삼백육십이 미터입니다. 와, 정상입니다. 와, 여러분 여기가 강원도 철원입니다. 아, 완전히 하얗게 눈나라입니다. 눈나라.
모노레일 타고 하산.
위험, 위험 구간.
구간입니다.
오유.
앞으로 꼭 처박혀야 되네. 아까.
오! 어머.
어머나, 내려가는 게 더 무섭다, 그죠?
경사가 몇 도 정도 돼요, 이거?
이게 한 칠십 도 정도 돼요.
어이구, 경사. 이번 덕이네 네잎클로버는 강원도 철원에서
파주골 순두부.
점심 파주골 순두부 이일차 행운의 도시 포천 막걸리, 이동 막걸리.
아니 아니 포천 막걸리.
포천골.
막걸리 한잔 하고 싶은 사람.
두부를 고마무 한도 맞고 두부 본연의 맛이 맛있습니다.
집으로.
안녕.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